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부계정으로 얼마나 많은 건축물, 많은 걸 건축했는지 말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게 허기워기도 지었고요. 안녕하세요. 나쁜이님 들어갑니다. 근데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사람이? 맞네요. 그냥 재미로 이건 봐주시고요. 오, 얘는 허기워기, 허기워기. 오, 눈이 빨간색이야. 얘는 눈이 빨간색이니까 무섭다고 해야 할지 귀엽다고 해야 될지 몰라요. 저도 잘 몰라요. 무섭다고 해야 될지 귀엽다고 해야 될지. 이건 뭐예요? 이거 제가 위더 만들려다가 망한 걸. 참 망했네요. 저도 가끔은 실수 망하기도 해요. 건축할 때. 오, 여긴 creeper. Creeper 머리가 되게 크네? 네. 근데 제가 이거를 여기에다 핵폭탄을, 근데 제가 언제 핵폭탄을 만들려고 했거든요? 핵폭탄이요? 만들려고 했다가 그냥 관뒀어요. 왜요? 어? 핵폭탄 만들다가 잘못하다가 터뜨리면 다 죽어요. 여기 다 날아가요. 여기 다. 맞죠? 다 날아가죠. 여기 고질라! 오, 고질라! 여기는 고질라가 있죠. 여기는 고질라. 오, 고질라! 고질라죠. 오, 근데 이거 좀 못 만들었는데. 네, 제가 생각해도 좀 못 만들었습니다. 저도 가끔 못 만들긴 해요. 오, 고양이. 고양이도 많이 키우시네요. 네. 이거는 한 며칠 전이나 몇 개월 전에 만든 SCP-682. 오. 저거 뭐예요? 오, 여기, 요거? 오, 요거는 한 언제, 이거는 며칠 전에 만든 건데, 이거 베이블레이드 초대트 때 나온 그거인데, 블러디 롱기누스 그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2학년 때 이 장난감을 굉장히 잘 가지고 놀았는데, 이제는 안 가지고 노니까 추억으로 그냥 만든 겁니다. 오, 추억 장난감. 아, 왜 이러지? 광고가, 씨. 오, 그 다음에 어디 가셨지? 저 여기 있어요. 어? 오, 여기 되게 고급스러운 집이네요. 오, 여기는 제 집이죠. 어디 가셨지? 오, 여기는 제가 지금 모던하우스. 곧 여기다가 또 다른 방 하나를 추가하려고 해요. 아, 네, 지금 추가할까요? 네. 알아서 하세요, 그냥. 비키세요. 네, 비키릴게요. 오, 되게 근데 잘 만드는, 오, 근데 되게 건축의 소질이, 오, 근데 건축을 되게 잘하네. 뭐, 제가 건축 좀 해요. 이번 문은, 나쁘지 않대, 이거. 오, 여기는 무슨 방으로 하지? 강아지 방. 오, 애완동물, 제가 애완동물 키우는 것을 좀 좋아해서 실제로도 애완동물 키우는 거 좋아하죠. 근데 여기는 사슴벌레랑 장수풍뎅이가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슬픈 소식을 여기서 하나 말씀드립니다. 강풍이가 지금 좀 수명이 얼마 안 남아서 아무래도 이번 달에 빠이빠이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뭐 슬퍼하지 마세요. 응? 아직 슬퍼하지 마세요. 그래도 강풍 천국 갈 건데. 네. 오, 근데 되게 다 잘 만들었. 오, 여기 방, 여기는 강아지 방. 여기 강아지 방이라고 써있다. 강아지 방. 지, 방. 오! 오, 강아지 방. 여기는 준서방. 노크하고 들어와. 제가, 네, 저기, 여긴 제 방이죠. 여긴 고양이가 왜 있지? 근데 침대밖에 없는 거 아니야? 네, 침대밖에 없죠. 제가 뭐 설치해드릴게요. 네, 설치해드리세요. 네, 컴퓨터. 컴퓨터 하나 설치해드릴게요. 근데 이 좁은 방에 컴퓨터를 설치한다고? 네, 생선 내려야겠네. 여기 생선 내려야지. 오, 실수 때렸다. 오, 얘 미안해. 아, 야, 미안. 너무 하실 거 아니에요? 아니, 실수로 때렸는데. 맞아요. 실수로 때려서 좀 너무하긴 했죠. 근데 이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방이? 네, 방이 좁긴 하죠. 비켜봐, 좀. 제가 만든, 오, 근데 뭐지? 컴퓨터랑 책이랑 같이 붙어있으니까 뭔가 게임할 때 느낌이 좀 이상하겠죠? 오, 맞죠. 고양이 방. 고양이 방도 한번 볼래요. 고양이 방이요? 근데 고양이 방, 뭐 보여드릴게요. 고양이 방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고양이 방에는. 강아지 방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고요. 여기는 그냥 좀 리모델링을 해야겠는데요? 리모델링 좀 할 생각입니다. 근데 여기 너무, 근데 여기는 애완동물 지내기에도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좁죠, 조금. 아, 밑에도 내려보자. 밑에는 아직 미완성인 부분. 근데 저 고양이는 어떻게 하늘에 떠 있는 거지?
어? 뭐지? 뭐지? 내가 뭐 잘못 봤나? 비켜봐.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응, 형. 구독을 눌렀으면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 녀석이 좋아요를 눌러야지. 좋아요 눌러요, 눌러, 눌러.